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육일 하루를 마감하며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한날을 감사함으로 살고 은혜 가운데 오늘 하루를 마감하며 주님 앞에 섭니다. 실시간 줌에 참여하지 못하는 아쉬움에 오늘은 꼭 참석하, 참석을 다짐하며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찬양으로 시작해서 들숨날숨으로 이어진 사역 가운데 강력하고 깊은 성령의 임재로 손끝에서 시작해 배로, 가슴으로, 심장으로, 어깨로, 목으로, 머리까지 모든 세포가 탄산수 기포 터지듯 터지고 회오리가 휘감듯 온몸이 휘감겨 꼼짝할 수 없었습니다. 주님께 영으로 선포했습니다. 땅을 정복하고 경작하며 지키고 다스리라 하신 말씀대로 열심히 나의 삶을 경작하며 지켜내겠다고, 또 정복하고 다스리는 영권, 인권, 물권을 허락해 주십사 하고 수도 없이 간청하며 선포했습니다. 주께 받은 은혜가 너무도 크고 감사합니다. 나누며 살겠습니다. 증거하며 살겠습니다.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이 나의 고백이 변하지 않도록, 무너지지 않도록 주님 지켜주십시오. 오늘 충만히 부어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